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 교재 31회가 되겠습니다. 독약영문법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룰을 익히고 영작연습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한 다음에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바위보 이 세 권의 시리즈 교재를 통해서 영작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독약영문법 마쳤고요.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 끝냈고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 교재 끝냈고요. 지금은 바위 교재 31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시중 대형 서점이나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교재를 구매해서 계획을 짜가지고 일정 기간 동안 나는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시간 계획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 더 효과적인 영작 연습이 될 거예요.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렇게 빈칸을 완성하면서 영작 연습을 하는 거예요. 철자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단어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들이죠. 독약영문법 교재나 영작연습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나 도전영작왕 가위 교재나 이 교재 바위 교재 앞부분에서 우리가 학습을 해서 알고 있는 그런 단어 표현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이렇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갑니다. 어떤 경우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빈칸을 고민 고민하면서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원어민 수준의 올바르고 정확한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1번 대기현상은 빛이 대기를 통과할 때, 예를 들면 공기 분자나 빙정 또는 다른 유형의 입자들에 의해 반사되고 굴절될 때 일어난다. 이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일어난다죠. 일어난다. 현재 시제입니다. 주어는 대기현상이죠. 자, 대기현상은 일어난다. 크게 보면은 뭐뭐 할 때 이렇게 되는 거죠. 빛이 공기를 통과할 때, 또 반사되고 굴절될 때, 나머지는 예를 들면 공기 분자나 빙정 또는 다른 유형의 입자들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서라는 표현을 갖다 붙이면 되죠. 주어는 그 빛이 뭐뭐 할 때 그럴 때 부사절에서의 주어가 빛이죠. 빛이 통과할 때, 빛이 반사된다, 빛이 굴절된다. 그럴 때 일어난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주어가 대기현상이었죠. Occur, 일어난다, 발생한다. 동사 부분을 표현했어요. 그러면 여기 대기현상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대기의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Atmospheric.
현상은 우리가 알고 있죠. Phenomenal, phenomenon. 자, 이 phenomenon 이게 단수고 복수는 phenomenal 이렇게 쓰면 되죠. Occur 일어난다. 언제? 빛이 자, 대기를 통과할 때 또는 반사되고 굴절될 때 이렇게 쓰면 되죠. As it passes, 이게 통과한다는 말이 나왔죠. As it passes through. 자, 뭘 통과한다 그랬습니까? 대기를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대기란 표현 써주면 되죠. 알고 있죠? 대기는. 그렇습니다. Atmosphere. 그러면 여기는 빛이 반사되고 굴절될 때 이 표현 쓰면 되죠. 자, 반사시키다라는 표현 reflect가 있죠. 이거를 수동으로 light is reflected or 여기는 굴절시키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Refract. Reflect하고 refract하고 발음을 주의해야 되겠네요. Refracted as it passes through the atmosphere. For example, 예를 들면 자, 뭐뭇에 의해서라는 표현이 있었죠. 여기에 예를 들면 공기 분자, 빙정 또는 다른 유형의 입자들 이걸 하나하나 배열을 하면 되겠네요. By air 공기 분자 그랬으니까 분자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 있었죠. 이거 쓰면 되죠. Molecule, air molecules. 그 다음에 빙정이란 표현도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Ice crystal 이거 또는 or 다른 유형의 입자들 그랬으니까 different types of 입자, 입자 우리가 알고 있는 표현이죠. Particle, particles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자, 대기현상 atmospheric. 자, A T M O S P H E R I C atmospheric 현상 phenomenon PH phenomenon PH phenomenon PH phena N O M E N O N phenomenon. 그러면 현상이라는 단수죠. 이게 복수로 써야 되겠죠. Occur라고 썼기 때문에 phenomenal 이게 복수예요. Phenomenal occur when light is 자, 반사될 때 reflected R E F L E C T reflected or 굴절될 때 refract R E F R A C T죠. Refracted as it passes through the 자, 여기 대기 atmosphere A T M O S P H E R E atmosphere. For example, by air 분자 molecule M O L E molecule C U L E molecules 복수로 써야겠죠. Ice 자, 여기 빙정 crystal C R Y S T A L crystal or different types of 여기 입자 particle P A R T I C particle C L E particles 복수로 쓰겠습니다.
Particle, particle, P, P L T I C L E 맞죠? Particles. Atmospheric phenomena occur when light is reflected or refracted as it passes through the atmosphere, for example, by air molecules, ice crystal, or different types of particles. 자, 2번 볼게요. 자, 2번입니다. 도덕적인 관리자들은 윤리가 사업과 사업 관행에도 적용된다고 믿는다. 반면에 비도덕적인 관리자들은 건전한 윤리와 상충하는 방식으로 행동한다. 그래서요. 자, 첫 번째 문장의 동사가 믿는다. 현재 시제죠. 주어는 도덕적인 관리자들이죠. 도덕적인 관리자들은 믿는다. 뭐뭐라고 that절, that절 안에 주어 동사를 또 써주면 되죠. 동사가 적용된다. 주어는 윤리죠. 윤리가 적용된다. 사업과 사업 관행에도 이렇게 문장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볼게요. 주어가 도덕적인 관리자들이었죠. Managers, 관리자들이 있으니까 도덕적인 이거 쓰면 되죠. 도덕적인 M으로 시작한다는 moral. Moral managers believe. That절에서 윤리가 주어였죠. 윤리 오늘 학습한 표현 ethics 이거 쓰면 되겠죠. Ethics also 적용된다. Apply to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Business and 자, 사업과 사업 관행에도 그랬죠. 사업과 사업 관행. Business 관행은 practice가 있죠. Business practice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 반면에 놔두고 접속사 동사가 행동한다죠. 현재 시제로 가면 되겠고 주어는 비도덕적인 관리자들이 주어가 되겠네요. 비도덕적인 관리자들은 행동한다. 방식, 어떻단 방식으로 행동한다. 어떤 방식입니까? 상충하는 방식. 자, 건전한 윤리와 상충하는 방식 이렇게 꾸미는 장치 마련해서 꾸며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볼게요. 주어가 비도덕적인 관리자들이죠. 자, managers 여기 나왔으니까 비도덕적인 이거, moral 도덕적인, 비도덕적인 이거는 immoral 있죠. Immoral managers on the other hand가 있죠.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이거 삽입시켰어요. 동사가 act 행동한다 그랬어요. In a manner 어떤 방식으로란 표현이죠. 매너가 어떤 방식이냐 관계대명사 that으로 꾸며줬습니다. 건전한 윤리에 상충하는 방식, 뭐뭐 상충하다 이거 표현, 뭐뭐 충돌하다 상충하다 이거 상충하다 표현 오늘 학습 표현 있죠. Conflict. 자, 매너를 받은 거니까 conflicts 단수로 conflicts with 건전한 윤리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건전한 S로 시작한 단어 그렇습니다. Sound, sound 윤리 ethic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자, 도덕적인 관리자들, moral, M-O-R-A-L, moral managers believe that, 자, 윤리가 ethics, E-T-H-I-C, ethics. 이게 윤리학이라는 학문을 나타낼 때는 일반적으로 단수 취급하고 윤리, 도덕 이런 뜻으로 쓰일 때는 일반적으로 복수 취급을 하죠. 그래서 also 적용된다, apply, A-P-P-L-Y 이렇게 복수 취급하겠습니다. Apply to business and business 관행, practices, P-R-A-C-T-I-C, practices. 자, 여기는 뭡니까? 비도덕적인이죠. Immoral, I-M-M, I-M, M-O-R-A. Immoral managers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다른 한편으로 이런 표현. Act in a manner that 상충하다, conflict, C-O-N-F-L-I-C-T, conflicts, manner를 바르는 거니까 conflicts with the 건전한 sound, S-O-U-N-D, sound, 윤리, ethics, E-T-H-I-C, ethics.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네요. <clears throat> Moral managers believe that ethics also apply to business and business practices. Immoral managers, on the other hand, act in a manner that conflicts with sound ethics. 3번 보겠습니다. 자, 3번이에요. 천문학 용어들은 약간 기술적이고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기술적이다, 어려울 수 있다, 기술적일 수 있다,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정말 수 있다라는 조동사가 동시에 걸리는 걸로 보겠습니다. 자, 주어는 천문학 용어들 이게 되겠네요. 천문학 용어들이 기술적일 수가 있고 어려울 수가 있죠. 이해하기에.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약간이라는 표현해주면 되고. 자, 영문을 볼게요. Can be. 자, can 조동사 써가지고 can be a little 약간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주어 천문학 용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천문학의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Astronomical. Astronomical 용어는 T로 시작한다는 있죠. Term, terms 이렇게 복수로 쓸게요. Astronomical terms can be a little 기술적일 수가 있다. 기술적이다. Technical and 어려울 수 있다. Can be difficult. 여기에 동시에 같이 걸리는 걸로 이해하기에 to understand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천문학의 astronomical, A-S-T-R-O, astronomical, N-O, nomical, my, astronomical 이렇게 쓰면 되죠. Astronomical 용어 term, T-E-R-M, terms can be a little 기술적인 technical, T-E-C-H-N-I-C-A-L, technical and difficult to understand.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Astronomical terms can be a little technical and difficult to understand. 4번 보겠습니다. 4번입니다. <clears throat> 환자가 자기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를 거부할 때 의사는 환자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과 환자에게 최선인 것을 하는 것 사이에서 갈등에 직면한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일단은 부사절이 있죠. 뭐뭐 할 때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부사절이 있고 주절에 가지고 동사가 직면한다. 현재 시제죠. 주어는 의사가 되겠네요. 의사는 직면한다. 뭐에 직면합니까? 갈등에 직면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고 뭐뭐 사이에서 그러면 A와 B 사이 이렇게 할 때는 between A and B 이런 표현 얼른 떠올리면 되죠. 자, 환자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 그리고 환자에게 최선인 것을 하는 것 이 사이 이렇게 쓰면 되죠. between A and B로 만들어가지고. 자, 그리고 부사절에서 동사 부분이 거부하다죠. 거부하다. 주어는 환자죠. 환자가 거부할 때 뭘 거부합니까? 치료를 거부하는 거죠. 치료는 치료인데 자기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치료 이렇게 꾸며져서 장치를 마련해서 꾸미면 되죠. 자, 예문을 볼게요. 자, when절 부사절부터 나왔습니다. When 주어가 환자였죠. Patients 거부할 때 거부하다. Refuse 이렇게 쓰면 되겠죠. 뭐를 치료는 치료죠. Treatment 어떤 치료다 that으로 꾸며졌습니다. Could help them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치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럴 때 의사는 the doctor 의사가 이제 오늘 학습 표현을 쓴다면 보통 내과 의사를 얘기하죠. Physician. The physician faces 직면한다. 뭐에 직면한다? 갈등에 직면한다. Conflict. Conflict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충하다라는 표현 아까 한번 나왔었죠. Conflict 뭐뭐 사이에 between 자, 환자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 환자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동명사를 써가지고 respecting patient 자율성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죠. Autonomy, autonomy and between A and B에서 환자에게 최선인 것을 하는 것 doing what's best for the patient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적어볼게요. When patients 거부할 때 refuse, R-E-F-U-S-E, refuse a treatment that could help them 의사, the physician, P-H-Y-S-I-C-I-A-N, the physician faces a 갈등, conflict, C-O-N-F-L-I-C-T, conflict between 존중하는 것, respect, R-E-S-P-E-C-T, respecting patient 자율성, autonomy, A-U-T-O, autonomy, N-O-M-Y, autonomy, A-U-T-O-N-O-M-Y, autonomy, and doing what's best for the patient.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When patients refuse a treatment that could help them, the physician faces a conflict between respecting patient autonomy and doing what's best for the patient.
여기까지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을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 다시 한 번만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 Astronomical, 천문학의 이런 표현. Ethics, 윤리, 윤리학. Immoral, 부도덕한, 비도덕적인. Physician, 의사, 특히 내과 의사를 얘기하죠. Autonomy, 자율성. Molecule, 분자. Atmospheric, 대기의 이런 표현이죠. Conflict, 상충하다, 충돌하다. 갈등, 물리적 충돌 이렇게 명사할 때는 conflict 이렇게 액센트를 일음절에다 두면 되겠습니다. Refract, 굴절시키다. Ice crystal 그러면 빙정이라는 뜻이 되겠어요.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